됐어. 그치? 어. 자, 시작. 어, 먼저 구했네. 그럼 얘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줬고, 그 다음 그래서 백이십일 됐죠? 음.
그러면
아니죠. 먼저 이거 하기 전에 지금 넓이가, 넓이가 얘 넓이가 지금 요만큼이란 얘기야. 그치? 근데 그 중에서 얘가 몇 개로 나눴어?
네 개,
네 개 중에 하나죠. 어, 그래서 어떻게?
사,
구와 백이십일. 얘 넓이 중에 네 개 중에 하나에 속하는 넓이를 구하시오. 이렇게 되는 거야, 식이. 알겠지? 이거 넓이에서 이거 넓이에다가 네 개 중에 하나.
음,
이렇게. 자, 해보자. 계산. 그러면
그러면은 이백십오 곱하기 삼십육,
음.
응, 어, 음, 사 정도? 삼,
그렇지. 삼, 육, 십팔.
십, 음, 사, 십삼,
음. 음. 그러면 삼십육. 음.
응? 응? 아, 삼십육, 사,
그렇지, 그렇지. 어?
응? 아니, 아니, 삼십육.
그런데 사분의 십삼이니까, 어, 됐죠, 됐죠. 어. 그러면 삼십육과 사분의 십삼. 얘가 팔십 몇 번이지? 음, 됐죠. 자, 얘 선생님이 어떻게 구했어? 얘 넓이를 먼저 구한 다음에 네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니까 넓이에다가 사분의 일을 곱하면 되겠지. 얘 같은 경우에도 넓이에다가 얘 곱하기 얘 곱하기 하면 되겠죠.
네.
그렇죠. 어.
아, 여기다 답을,
어, 답 써주고,
음, 네.
어, 십삼. 그렇지. 자, 단위도 한번 써주고, 단위. 자, 제곱 센티미터죠?
미터.
제곱 센티미터.
응.
그렇지. 자, 그 다음 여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떻게 계산해야 돼? 지금 대분수는 가, 어, 계산을 할 수가 없어. 그치? 대분수는 모두 가분수를 만들어준 다음에 해야 돼. 그쵸? 어, 자, 해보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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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, 칠, 팔.